어, 종북 세력이라고 불리는 경기동부연합하고 김현지 실장이 매우 밀접한 연결이 있다라는 그런 주장을 하셨어요.
예, 어, 사실 김현지 씨가 뭐 항간에는 간첩 아니냐, 또 경기동부연합하고 연결돼 있는 사람 아니냐, 그쪽에서 활동한 사람 아니냐, 이런 얘기들이 그동안 많았어요.
예.
근데 예, 그 통진당이 해산된 이유는 이제 김일성을 추종하고 또 우리 남한에서 어떤 폭력을 통해서 혁명을 꿈꾸는 세력이었고 그런 것들이 통진당이 해산이 됐는데 그 전신격인 경기동부연합과 관련돼서 어, 김현지 씨가 같이 움직인 정황들이 판결문을 통해서 확인이 된 내용입니다.
예, 예. 예.
그래서 의미가 크다고 보고요.
예.
앞으로 이재명 정부가 어, 이런 부분을 정리하지 않으면 자칫 어, 종북 세력에 의해서 우리 정부가 운영된다는 오해를 받을 수도 있기 때문에 아, 이 문제는 우리가 어, 좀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될 것 같습니다.
그렇죠. 아니.